네, 이번에 다룰 내용은 교통사고로 인한 부상사고, 장애사고들에 있어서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시효, 치료비 청구권 행사할 수 있는 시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멸시효에 대한 내용은 민법 766조에 보면은 피해자나 그 법정 대리인이 가해나 손해 사실을 안 날로부터 해서 3년간 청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교통사고로 인해서 피해 보상에서 이제 치료비에 대한 지불 보증을 언제까지 하느냐, 또는 합의 이후에 추가적으로 후유증이 생겼을 때 청구권을 언제 어떻게 행사할 수 있는지, 이런 것이 실무적 관점에서 가끔 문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통사고인 경우에 있어서는 장기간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에 피해자는 보험회사에서 치료비 지불 보증을 마지막 한 시점, 그 시점부터 해서 3년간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꼭 입원 기간이 아니더라도 장기간 치료하는 경우에 있어서 외래 치료를 통한 치료를 하는 경우 있죠. 또는 뭐 한 달에 한 번, 심지어는 뭐 6개월에 한 번, 1년에 한 번씩 병원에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있어서 보험회사에서 채무를 승인을 한 시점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계속적인 치료가 쭉 이루어지는 경우에 있어서는 그 마지막 치료한 시점부터 해서 3년 이내에 청구하시면 됩니다. 사고일로부터 기준하는 것이 아니라 치료를 마지막 보험회사에서 책임진 시점, 그때부터 해서 3년 이내에 청구하면 되는데, 장기간 치료를 요하는 경우에 있어서 입원이 아닌 퇴원을 해서 통원 치료로, 특히 외래 치료한 경우에 보험회사에다가 치료비 지불 보증을 해달라고 요청해서 지불 보증을 해주면은 그 시점이 이제 채무를 승인한 시점이기 때문에 그 시점부터 해서 계속 3년 이내에 청구를 하시면 되는데, 3년이 지나버리면은 청구권 자체가 상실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걸 유념하셔야 되겠죠. 그냥 치료비 지불 보증하는 게 번거로우니까 피해자 측에서 치료비를 본인이 내고 그 영수증을 가지고 보험회사에 청구를 하면은 지불하겠다, 이렇게 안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수증을 가지고 있다가 3년이 지나서 청구를 안 하게 되면 말씀드린 시효가 끝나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 보험회사하고 일단 합의를 했어요. 보험회사에 부상 합의를 했는데 피해자의 정도가 아주 후유증이 심한 경우에 있어서 나중에 후유증에 대한 부분에서 추가 청구할 수 있는지 이런 질문을 한 경우도 많습니다. 자, 이 경우에 있어서는 우선 첫 번째, 합의를 할 때 향후에 발생할 수 있는 후유증에 대한 장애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별도 책임진다는 단서를 명기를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그 명기를 하지 않고 그냥 합의를 한 경우에 있어서는 추후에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추가 청구가 안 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가지, 사고 날 당시 또는 합의할 당시에 예상하지 못했던 후유장애가 발생했을 때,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언제 어떻게 청구를 할 수 있는지가 문제될 수 있겠죠. 사고 날 당시에는 크게 문제가 안 됐어요. 예를 들어서 머리를 다쳤는데 그 당시에는 그냥 단순한 뇌진탕 정도로 간단히 생각했는데 이것이 세월이 지나고 나중에 보니까 정신병 환자가 됐다든지 또는 식물인간이 됐다든지 합의할 당시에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장애가 발생했을 때 그 장애가 만약 교통사고로 인한 장애라고 의사가 진단을 내릴 수 있다면 그 시점, 장애 확정된 시점부터 해서 3년 이내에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전혀 예상치 못했던 후유증이 생겼을 때는 그 후유증이 확정된 시점, 진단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보험에 청구를 했을 때는 별도 청구할 수 있는 길이 있다 하는 말씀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청구권 소멸시효에 대해서 치료비와 후유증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청구할 것인지에 대해서 실무적 관점에서 살펴봤습니다. 네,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